엄마, 게임해도 돼?
그래, 하자.
야! 게임해도 된대요.
으악!
오늘은 오비 But Your
야!
짜잔.
Ragdoll이라는 게임 할 건데요. 너무 미끄러워요. 한번 가봅시다.
어? 균열 위로 뭐 어떻게 점프? 균열 왜?
아니, 나 저거 잡아봐야 되는데.
아! 점프! 어, 왜? 됐다. 헤헤헤. 야, 이 찌찌찌찌찌찌찌. 체크포인트가 있어 좋다 그래도. 그치? 그치?
아, 나 왜 죽어?
아!
근데 아니네.
야! 야! 왔죠! 아! 몰라 만나봐!
이거 그거 같다. 격렬하게 아무것도 하기 싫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기 싫은 게 왔어. 와, 가자! 아! 아! 왜 유지 유지 뭘 유지? 오, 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민영.
같이 가!
몰라 민영아 나 멈출 수가. 멈추면 떨어질 것 같아. 빨리 와! 가자. 민영아 왜 안 가? 왜 안 가고 있어? 나 혼자 간다!
이게 뭐야?
뭔데?
오! 띠용!
선물 받을 수 있는 거? 선물 받을 수 있는 거야 이거?
어.
아, 오.
띠용! 띠용!
이거 어떻게 중력풍선 어떻게 쓰는데?
중력풍선.
어떻게 쓰는 건데?
중력풍선 밑에 있지 않아?
아, 이거야?
이거네? 어. 이거 쓰고 띠용 하면 많이 나와.
이요. 아! 아! 나는 갔는데. 이야!
위! 라고 말했어.
이야! 오, 날았어, 날았어, 날았어. 아! 야, 이거 뭐야? 지금 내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아, 야!
안돼, 체크포인트 못 찍었어.
오호호호호호호.
가자, 가자.
계단, 계단, 계단! 야, 뭐야? 왜 이래?
야!
야, 왜 이러는데?
가자! 울퉁불퉁한 무대!
그냥 지나가.
그냥 가, 막 가! 우리 천천히! 아!
아, 자꾸 이거 현질하라고 뜨는 거 짜증나. 바빠 죽겠는데. 우와! 끄악!
어딨어?
나 뭐야?
날개? 나 날개 받았는데?
어, 나 이게 뭔데?
나는데?
어, 해봐.
왜?
나도 청구. 나도 날개 한번 써볼래.
이사!
와, 뭐야?
넌 못 지나간다.
날아오른다!
됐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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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 됐어!
나 잠깐만 체크포인트 못했는데. 아, 어떡하지? 나 이대로 죽으면 안 되는데.
나도.
아, 와, 된 거냐? 뭐야? 어떻게 돼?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뭐였지?
나 어떡하지? 나 멈출 수가 없어. 민영아, 살려줘.
뭐?
빨리, 빨리 와. 너도 빨리 와. 아!
나온다!
아, 어떡하지? 야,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야, 이게 뭐야?
어디까지 갔어?
뭐야? 이게 뭐야? 우와, 야, 야, 무슨 밑도 끝도 없이가. 이거 미친 겁니까? 야, 나 하늘을 날고 있어. 야, 이대로 도착하겠는데? 야, 나 이대로 도착할 것 같아, 민혁아. 야, 나 도착해. 어떡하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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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도착 지점을, 너.
아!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나 버그나서 갑자기 날아오른다.
나도 날고 있어, 지금. 버그가 아니야. 그거 나는 거야.
나 레이저 박았는데 갑자기 날아.
나도 날았어. 오, 근데 잠깐만. 야, 도착 지점을, <laughs> 도착 지점을, 왔는데? 야, 민혁아! 도착 지점을 와버렸는데? 이야, 이게 뭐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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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지점인데!
축하합니다. 민혁님은 도착하셨습니다.
아, 진짜. 오, 나, 오, 너, 나는 뭐야? 왜? 깍! 깍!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야, 나는 무슨 도착도 못하고 날기만 해. 미치겠네, 이거. 어떡하지? 야, 그만. 아니야, 그만해. 그만해, 나 내려줘. 나 내려줘. 나 내려갈래.
다시 날아오르고 있어?
아, 나 내려가게 해줘. <laughs> 내려가야 도착을 할 거 아니야. 야, 나 돌아가 내려가게 해줘. 아, 나 체크포인트 여기로 떨어질래. 아니, 나 여기 떨어질래요. 우와. 됐는데. 오, 됐다.
오,
오.
몇 스테이지야?
나 이제 도착했냐? 도착했다. 도착된 거냐? 그러면 이러면?
엄마 어디?
<laughs>
이럴 수가!
아, 가자, 가자, 가자.
아까 튜토리얼이었어.
아, 그런 거였어?
코인 하나도 안 먹어지네.
아, 튜토리얼이었어, 아까 그게?
어.
아, 진짜로? 나 힘들었는데!
아!
아까 그게 튜토리얼이라고? 그럴 리가 없어. 너무 힘들었단 말이야.
얘 세계 1위야.
아! 아! 도착해버렸다. <laughs>
어? 아! 떨어져 버렸다. 가자!
아이고, 세상에나.
아이고 세상에나. What the?
죽은 건가?
뭐야? 안 죽는데?
아, 그래?
그냥 튕겨내는데?
아, 예.
엄마 이거 레이저 박으면 튕겨내는데 그냥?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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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빨리 와.
예! 아, 밖으로 튕겨내네.
오!
오,
알았어. 민혁이 왜 안 왔어?
땡갱!
민혁이 기다리고 있어.
이렇게!
그렇게!
풍선 너만 믿는다!
풍선 왜 안 끼고 있었어?
오케이. 아, 뭐야 이거. 타고다. 하지만 우리는 풍선을 이용해서 맨 처음으로 떨어지지. 어, 찍었다.
아니, 나 찍었어. 잠깐만. 어이씨. 에. 에.
어디야? 어디야? 어딘데? 그쪽이야?
응.
됐어! 떨어졌어! Oh my God! 잠깐만.
살려줘. 살았다. 아, 죽었잖아. 짜파! 짜파! 짜파!
아씨!
아유, 가조 발고개!
아,
원래 상남자란 직진이야!
아, 힘들어.
와! 상남자란 직진! 상남자란! 자, 일자, 시작!
유와!
<laughs> 찍었어. 재밌다. 아! 재미없다.
아, 이거 튕기는 거 아니냐?
튕겨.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팽이치려나?
아, 왜 그래, 왜 그래. 아, 왜 그래.
꺼져! 엄마 뭐든 천천히 해야 더 좋은 법이야.
No! 천천히 하고 있어, 지금.
어허, 나 점프 안 하고 있어.
No! 아니, 날개 어떻게.
오케이!
야, 이 날개 좀.
도착.
코일이 뭐야?
중력호일 그거 높이 점프하는 거.
아, 그래?
한번 사볼까? 우리 1400개 있는데?
우리 지금 1,000원 있는데?
샀어, 나.
잠깐, 중력 코일이 더 나은 건가?
우와!
높이 날아?
어!
오, 근데 너무 멀리 가는데?
어.
문제 너무 멀리 가는데?
오! 오케이, 무료 건너뛰기 다 있어.
오야야야야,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봐봐.
와!
어때?
웨크야!
이거 그냥 중앙으로 가면 되겠는데? 바로! 가자, 일자로. 완벽한 일자!
완벽한 일자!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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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아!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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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오! 아!
굿!
타이밍이! 완전 인형아!
도착했어?
도착했어.
도착했어! 엄마 게임 안 해도 돼?
그래, 하지 말자.
게임하고 싶어요? 게임해도 돼요? 게임하고 싶어요? 게임해도.
안 돼.